오늘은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는 점프맵 히어로가 돼보세요라는 게임을 해볼 거야.
아, 나 히어로 돼야지.
잠깐, 여기 우리 위에 숫자가 0인데 이게 뭘까?
0? 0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잠깐, 여기 별이 있는데 별 0개. 우리 이것만 할 수 있나 보다.
어, 뭐야, 여기 천국이야?
오, 그러게. 천국 점프맵인가? 친구야, 같이 가자 우리.
어, 뭐야, 여기 글씨가 써있어.
뭐야? 잠깐, 서로를 도와 슈퍼 히어로가 되어보세요.
어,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서로를 잘 도와줍니다.
맞습니다. 경또랑 나랑 이런 거 협동 점프맵 할 때 한 번도 싸운 적 없었잖아.
아. <laughs> 어?
<laughs> 자, 이거, 이거 밟으면은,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재밌다. 이거 뭐야? 점프해.
어, 그리고 계단을 오르면 되는 건가?
그런가 봐. 베이컨 가치가 위로 올라가려면 플레이어에게, 경또야 나를 밟아.
어? 아자.
이러고 경또 밟기!
<laughs>
<laughs> 서로를 도와주세요.
자, 올라가세요.
알겠어요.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올라오세요.
아, 재밌다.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네. 재밌는데 이거? 자, 나를 또 올려줘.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쭉쭉 올라가자 얘들아. 가자. 잠깐, 이거 계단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어, 끝이 안 보이는데?
베이컨 친구 일로와. 오, 좋아.
<laughs>
<laughs> 계속 올라가면 끝이 있을 거야. 가자. 이거 점점 우리 이거 셋이 다 깰 수 있으려나?
사람이 더 필요할 것 같지 않아?
그러게. 한번 끝까지 깨보자. 그래도 이거 왠지 3명에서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올라가, 올라가!
밟아. 우리끼리 점프해야 돼. 됐다. <laughs> 가자. 경태 점프해. 아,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페이컨 친구 빨리 올라와.
친구야 일로와. 우리 다 서로 힘을 합쳐야 돼. 가자. 경태야, 나 거의 다 왔어 이제.
어.
좋아 좋아.
어?
경또 좋아. <laughs> 점프 엄청 높게 하네.
페이컨 친구 우리 도와줘야지.
친구야. <laughs> 잠깐, 경태 여기 기다려. 아, 이거를 우리가 밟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 자, 아하, 이렇게. 잠깐, 큰일 났다. 저 친구 왔다 왔다.
어, 고마워.
베이컨 친구 우리 버리는 줄 알았잖아. 깜짝 놀랐어. 자, 이거를 또 밟아주고요. 아니지, 이거 큰일 났다.
어차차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건 좀 힘든데?
이거 여러 명 있어야 되나?
어차차차.
잠깐, 이거 <laughs> 이거 되게 힘들다. 안 돼. 베이컨이 올라가줬어.
어, 친구야.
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저기 친구 한 명 있다. 친구야, 우리 여기 같이 힘을 합치자.
야.
잠깐, 여기 됐다 됐다 됐다. 베이컨 올라와야 돼.
페이컨.
베이컨. <laughs> 안돼, 이컨아 <laughs> 올라와야 돼.
아이, 우리 지금 거의 다 왔는데 베이컨 친구 멈췄어.
안 돼!
아, 근데 어떻게 도와주지?
우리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내려가자. 베이컨 친구를 도와주자.
가자!
친구야.
<laughs> 아래까지 가야 되는 건가?
<laughs> 안돼, 쟤 어디까지 가?
안 돼!
친구야, 너 어디 가? 안되겠다. 여기 새로운 친구를 만났어.
가자.
그래, 우리 셋이서 한번 다시 해보자.
힘을 합쳐.
움직여. 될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서로 세 명을 밟아야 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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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이다.
비행 금지구역. 여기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여기는 셋이서 될까? 될 것 같은데? 됐다. 친구야!
와!
예! 잠깐, 여기까지 올라가야 돼. 큰일 났다. 자, 여기. <laughs> 이거 가능한가요?
<laughs>
이거 셋이서 잘해야 되는데, 계속 점프하고 점프하고 해야 돼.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좋아! 친구 <laughs> 어떻게 올라갔어? 예, 우리 깼다.
와!
와, 팀워크가 꿈을 현실로 만듭니다. 오, 진짜 좋은 말이야.
아름다운 말이군. 가자.
그래, 가자.
와, 여기 천국의 계단 같다.
여기서 실수로 떨어지면 끝장입니다. 친구들이 저쪽에 되게 많네?
그러게.
무슨 별이 250개? <laughs> 잠깐, 2972개는 뭐야? 경또야, 우리 드디어 첫 별이야, 첫 별.
와, 별 획득.
와, 너무 힘들었어요. 별 획득. 자, 좋았어. 드디어 우리에게도 별이 생겼어요.
드디어.
첫 별. 자, 그러면 잠깐, 우리 사람 많은 서버 가야겠는데?
<laughs>
<laughs> 여기 너무 힘들어. 자, 새로운 서버에 들어왔는데, 오, 여기 사람 엄청 많아.
가자, 가자.
자, 1별. 우리 별 하나 얻었으니까, 잉? 됐다. 들어가졌다. 아까 친구들 다 저기에 몰려있어.
우리 빨리 가야겠는데?
그래, 우리 빨리 가자. 슝. 친구들아, 우리가 도와줄게. 같이 가지 않으련?
우리 같이 가야 되는데?
같이 가자. 경또야, 날 밟아. 좋아, 좋아. 아, 이렇게 밟고, 경또야, 날 밟아.
가자.
좋았어. 친구들 벌써 많이 위로 올라갔네. 우리도 빨리 올라가자.
그래.
자, 이제 경또를 내가 밟고, 이거 뭐야? 왜 안 올라와지지? 됐다. 그리고 경또야, 여기서 내가 여기서 경또를 밟을게. 아, 따. <laughs> 잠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됐다.
됐다, 됐다. 아, 여기서 친구 한 명이, 아, 다 위로 올라가서 우리도 빨리 올라가야겠다. 점프, 점프. 자, 여기도 밟고요.
경또야, 여기서 내가 또 이제 올라갈게. 아. <laughs> 저 여기 부탁드려요.
짠!
좋았어. 우리도 이제 친구들 많이 있는데 왔다.
드디어.
가자. 얘네도 아마 사람이 부족했을 거야. 자, 우리가 왔어. 오, 이제 깨기 쉽겠는걸?
얘들아.
가자. 나를 밟아, 얘들아. 밟고. <laughs> 서로가 서로를 밟으려고. 좋았어. 여기는 여기 이제 밟아야 돼. 내가 올라가 볼게.
어?
아차차. 이거 되게 어렵다 생각보다. 아니 뭐야, 내가 올라가려고 했는데 다들 <laughs> 날 밟고 올라갔네. 오, 이제 슬슬 높아지는데?
아!
뭐야, 왜 그래? 뭐야.
떨어졌어.
아니 어떻게 어디 갔어? 순식간에 어떻게 밑으로 내려와졌네? 자, 더 많은 친구가 생겼어요.
오예.
예, 별 500개 있는데 무슨 무지개 점프하는데? 와, <laughs> 얘 고수다.
고수다.
뭐야?
어.
진짜 진짜 히어로야.
어. <laughs>
와, 친구야. <laughs> 저것도 해줘.
와, 뭐야, 뭐야, 뭐야. 안 돼. <laughs>
히어로 어디 갔어?
갔다.
히어로 갔네? 고마워. 자, 여기서 제가 밟아드릴게요.
네.
자, 다들 올라와. 이거 되게 재밌네. 아까 그 히어로 운영자인가? 힘든 사람들 막 도와주고 있는 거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자, 여기 밟고. 잉? 위에 친구 한 명 또 있네? 우릴 기다린 거 아닐까?
올라가세요.
친구야, 우리 합류하자. 자, 다들 올라와세요. 아주 좋아요. <laughs> 친구들이랑 하니까 훨씬 더 재밌네. 자, 여기도 밟고. 아, 뭐야, 우리 둘이 어떻게 올라왔어?
몰라. <laughs>
<laughs> 뭐야, 우리 이거 점프 안 했는데 이거 어떻게 올라왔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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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팀워크 좋아.
팀워크 되게 좋은데? 자, 이걸 또 밟고 갑시다. 좋아, 친구야, 여기 또 밟아줘. 저도 올라갈래요. <laughs> 되게 이거 어디까지? 거의 다 왔다. 그때 위에 또 3명이 더 있어.
오.
우리 빨리 올라가자. 자, 여기 또 밟고 갑니다. 이거 생각해보니까 친구가 친구를 밟아야만 올라갈 수 있는 참 잔혹한 환경이야.
<laughs>
<laughs> 이거 좀비 친구다. 고수야. 별이 22개.
많이 했네.
엄청 많이 했네. 자, 가자. 이제 얼마 안 남았죠. 하나, 둘, 셋, 4개만 하면 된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 친구 점프로 여기 어떻게 올라갔지? 자, 여기 밟아줘. 자, 가자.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친구들아, 점프. <laughs> 좋아. 좋아, 이제 끝났다.
내가 눌러줄게.
이거 잘못하면 떨어지겠구나. 조심해. 좋아, 갑니다. 여기만 이제 하면 이제 별 하나 더 얻는 거지.
오.
친구들아, 우리 서로를 밟아야 돼. 자, 서로를 밟고 올라가야 돼요.
네.
잠깐, 여기 친구 한 명이 더 필요해. 친구야, 가자. 서로 밟아. 한 명 친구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다. 친구야, <laughs> 어서 와. 이거 올라가야 돼, 우리. 이건 어렵네.
어떻게 가지?
좋아, 좋아, 좋아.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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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다들 올라와.
<laughs>
<laughs> 친구야, 올라와야 돼.
가자!
이 친구 못 올라오. 이 친구 왜 못 올라와? 친구야, 여기 올라와. 됐다. 이 친구 계속 못 올라오네. 아, 됐다. 가자. 휴. 아니, 이 정도면 별 하나가 아니라 두세 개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힘들게 왔는데.
가자. 자, 두 번째 별 획득!
별 2개.
자, 두 개 지금. 됐다. 두 개. 와, 40 몇 개씩 있는 사람들 뭘까?
으이?
잠깐, 여기 아이템 같은 거 뭐 살 수 있나? 뭐야, 아이언맨. 와, 100% 점프? 90% 속도? 비행 능력이 있는 <laughs> 망토도 있는데?
와! 와, 이거 하고 싶다.
잠깐, 이거를 캐시가 더 필요한가요? 네.
이거 돈을 사야 돼.
아, 한번 사보자, 경또야.
그럴까?
자, 돈을, 아, 여기서 돈을 살 수가 있구나.
어.
자, 한 번 더 사야겠다. 20만원 사야겠다. 20만원. 우와, 이렇게 20만 골드가 생겼어요. 나 돈 완전 많아. 이제 부자야.
아, 부자다.
그러면 비행 능력이 있는 거 하나 살 수 있어. 자, 비행 능력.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잠깐, 우리 또 딴 것도 사자. 아까 보니까 아이언맨도 있고, 나 아이언맨 살래.
나 스파이더맨.
경또는 스파이더맨, 난 아이언맨. 나 뭐야? 나는 머리가 커서 그런지 <laughs> 이거 이상한데 상어 아이언맨이야.
우리 이거 별 2개짜리 가자.
그래, 친구들 도와주러 가자.
가자!
자, 친구들아, 우리 이거 그냥 점프해도 그냥 올라가겠는데? 와, 점프 이거 봐봐.
어.
와, <laughs> 이거 그냥 점프만 해도 돼. <laughs> 친구들, 우리 그래, 여기 도와줄게.
친구들 도와주자.
자, 얘들아, 올라와.
<laughs>
아, 이거 재밌네. 자, 여기도 <laughs> 해줄게, 친구들아. <laughs> 아, 이거 완전 사기 아이템 아니야? 자, 여기 다 올라오세요. <laughs> 한번 날아볼까, 이제?
어.
와, 이거 뭐야, 무지개. 자, 이러고 또 여기 밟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아까 친구가 이걸 썼구나.
아, 이걸 써가지고 우리를 도와준 거였어. 이렇게 하면 별 몇천 개도 우리도 가능하지?
<laughs>
자, 여기 다 밟고 올라가세요. <laughs> 저희가 다 밟아드립니다. 자, 여기도 밟고.
이거는 이거 벌써 우리 거의 다 왔는데?
오이?
자, 여기도 날아! 날아서 이거 밟아주면 되겠다. <laughs> 친구들이 다 이렇게 아주 순조롭게 가고 있어요. 자, 저는 아이언맨 상어입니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가기만 하세요.
네.
자, <laughs> 우리가 별 2개인데 97개 별 있는 분 도와주고 있다.
<laughs>
자, 여기도 제가 밟아드릴게요. 아차차차. 아차! 다 올라가. 됐다, 됐다. 휴. 경또야, 벌써 우리 별 하나 획득했어.
와! <laughs>
아, 비행 금지 구역이래. 이 위는 날 수가 없나봐.
그 위에는 갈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지. 이거 아이언맨 투구라도 쓰고 가야지. 아, 이렇게 별을 계속 얻는 건가 보다. 별 획득! 좋아, 이제 저도 무려 별이 4개가 됐네?
4개가 됐어?
4개가 됐어. 아, 이게 점점 별이 막 늘어나는 건가 보다. 아니, 경또야, 넌 진짜 스파이더맨 가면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나 히어로야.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여기 상점에 들어가면은 공짜가 있어요. 속도 50% 올려주는 거. 또린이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끼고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오. <laughs>
자, 또린이 여러분들도 한번 이 게임에 들어와서 다른 사람들의 히어로가 되어보세요.
별을 100개까지 얻어보세요.
<laughs> 발음을 잘 못하시네요. 경또 국어 공부 다시 하세요.
안 돼! 나 히어로야.
자, 그러면 우리도 또다시 친구들을 도와주러 안녕.
안녕.